귀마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상대분은 일단은 뭐 맞상장기는 아니네요. 첫 수도 잘 두셨고요. 어, 두 번째 수, 이 마가 나온 수도 둘 수는 있지만 그렇게 효율적인 수라고 아, 알려져 있는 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마가 나오는 것보다 진마 쪽 마가 나오는 거를 일단 두 개가 편하니까 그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황혜민님 안녕하세요. 자, 일단 저는 이렇게 둬보고요. 이렇게 두면은 제가 압박받고 아니면 뭐 행마에 있어서 부자연스럽고 그런 행마들이, 그런 움직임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 일단은 좀 편하게 행마하면서 안궁을 하고 둘 수 있어요. 자, 잡고 이렇게 넘길 수 있고요. 음, 이건 무슨 수지? 왜 올렸지 이렇게? 어, 자, 일단 차가 한번 나가볼까요? 음, 그러면 일단은 일단 여기로 한번 쫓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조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당길 때 또 상이 나가서 차를 쫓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차를 쫓으면 되고요. 일단 차가 좀 큰 기물이기 때문에 다시 졸이 오던가 아니면 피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하겠는데, 그냥 조를 죽이는 게 좀 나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때 그러면 이제 차로 잡을지 포로 잡을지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잡아주고, 그러면 포를 일단은 묶어는 놨어요. 음, 그러면 여기를 올린다던가 하면서 둘 수 있는데, 일단은 잡어 먹어 막아 나가면 올릴 수 있다. 그러면 땡기면은 들어왔을 때 장군 치고 왔을 때 먹고 뭐 이런 수들을 둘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한번 더 볼까? 자, 때리고 일단은 산길에 차가 노출되어 있다는 거는 계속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또 둘 수 있고요. 이 상이 뜨면 차가 죽는다. 계속 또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쉐이님 어서 오세요. 음, 그러면 이거를 막아 나와서 한번 쫓아볼까? 아니면 뭐 이 정도로 오는 수도 있는 것 같아.
이거는 그냥 돌아오면은 되고, 상대가 응수, 내가 이렇게 공격을 했을 때 상대가 이제 응수하기가 좀 까다롭게 행마를 했어야 되는데 좀 도와준 행마가 됐죠. 그러면 일단은 이 중앙상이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기물을 때린다던가, 여기를 때려야겠네요. 네, 잡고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일단 초가 지고 있잖아요. 큰 점수차로. 그렇기 때문에 공격력이 좀 강한 기물을 어, 이 장기판에 계속 유지시키고 살리고 싶을 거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무기 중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포를 움직이는 일을 일단 배제를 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처럼 어, 포를 또 움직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고, 그럼 이게 나와서 차를 쫓으면 그때는 이제 가운데로 왔을 때 포를 옆으로 넘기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는 뭐 포를 옆으로 넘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포가 다시 돌아오고요. 지금 이 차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포로 이렇게 넘겨서 차를 씌운 다음에 이 자리로 막아 갈 수 있어요. 응? 그러면 일단 요렇게 한번 더 볼까요? 이거는 이제 상이 이, 이 자리로 가서 장군 치면서 귀마를 잡겠다 이런 뜻이라서, 음, 음? 이분은 이제 빗장을 조금 간과를 하셨나 보네요. 먹었을 때 궁이 들어오고 빗장을 안 하더라도 이렇게 벽만 당겨 오면은 이제 외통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앞에 막을 게 없잖아요. 그죠? 요런 거는 일단 장기 배우시는 분들이 둘 수 있는 행마인가요? 이게 좀 어렵나? 일단은 뭐 대국을 돌이켜 보면은 상대분이 첫 수는 좋았는데 두 번째 수 이렇게 두면은 보통은 뭐 농포전을 한다던가 아니면 양포를 이 궁성에 앉혀놓고 궁을 내려놓 내린 다음에 뭐 양포 분할을 해서 천천히 짜면서 둘 수 있는 그런 장기거든요. 근데 이런 장기도 뭐 둘 수 있고 좀 단단하다고 평가받기도 하는데, 이러면 저한테 이제 강제할 수 있는 하나, 하나한테 강제할 수 있는, 있는 행마들이 조금 가짓수가 부족해서 제가 좀 편하게 어, 안공을 하면서 뭐 기물 배치를 할 수 있고 그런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 사범님들은 이 진마가 나와서 일단 두는 거를 좀 더 많이, 거의 대부분이죠. 거의 대부분의 프로들이 그렇게 둡니다.
대회에서 우승 경력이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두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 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음, 그리고 또 넘어가면은 일단은 여기서 대차, 이게 공격해야 되는 입장에서 차가 한 번, 두 번 나와서 이렇게 대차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행마를 좀 수를 낭비한 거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요런 거 이제 조리 그냥 죽는 것도 이제 뭐 막을 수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넘겼을 때 네, 이렇게 두고 잡고, 뭐 여기서 변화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나왔을 때 뭐 이 정도밖에 없겠죠. 이제 차를 살리려면 그때 이제 포로 잡을지 아니면 차로 잡으면서 일단 이 전개를 좀 이어, 아, 그러니까 잠깐 멈추고 다시 시작을 할지 제가 결정을 하는 거였는데, 저였다면 이제 포로 잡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차가 나오면은 뭐 다시 이렇게 두고 뭐 이런 식으로 뒀어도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은 이게 설계 자체 있잖아요. 김을 처음에 배치하는 것 자체가 이제 초에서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영상 말고도 다른 영상들을 찾아보시면서 이제 고수분들이 어떻게 처음에 김을 배치를 하면서 하늘 압박해서 실수를 유도하거나 좋은 자리를 좀 먼저 위치를 선정을 해서 수를 내는 방법들, 그런 음 뭐라 그래야 되죠? 패턴? 공격 패턴들을 좀 익혀 두시면서 두시면 일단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이 급장기에서는 상대분이 실수하시는 부분, 지금처럼 이번 대국처럼 이렇게 실수하시는 부분들에, 부분들에 대해서 잡아먹기만 해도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응징만 잘하는 방법을 또 터득을 하면은 일단 급장기는 금방 또 벗어나실 겁니다. 그럼 또 다음 대국 또 넘어가 볼게요. 원앙만왕 둘 때는 진마축 찾길, 귀마축 찾길이 아니라 원앙만왕 둘 때는 진마축 찾길, 그 다음에 진마 나가고 면포를 하고요. 여기까지는 뭐 상대 거 볼 거 없이 일단 두면 되고, 상대가 이제 면포를 하는 순간부터는 일단 상태를 봐야 돼요. 여기 찾기를 열면 이 포가 이렇게 넘어오는 수 때문에 차가 죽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도망갈 자리를 일단 만들어 놓고요. 이렇게 두면 이분도 열지를 못해요. 어? 이건 뭐야? 열면은 이제 때리면서 이쪽이 약화되면서 타겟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찾기를 열어주고, 이걸 올리는 수는 왜 이렇게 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포를 이렇게 씌울 수 있기 때문에 이 차가 나가야 되긴 하는데, 아니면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이걸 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이 차를 뽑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일단은 차가 나가는 거야. 그러면 이쪽 차가 나갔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이쪽 차가 나갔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오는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근데 상대분이 지금 음, 가운데 아무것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귀마가 먼저 나오, 나오고, 네, 그러면 상이 나오고 차를 안 뽑고 이렇게 한번 더 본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쪽 세 번째 줄이 지금 원앙을 안 차렸기 때문에 좀 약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 이제 이걸 누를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차가 나와서 이렇게 두고 이제 두 칸 들어가면 이 마가 쫓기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상대분이 어 또 이제 수비하는 수를 두실 것 같아요. 지금 원앙마가 이렇게 중앙으로 마가 나와서 포진을 차리지 않으면은 이 세 번째 줄이 공격의 타겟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요것도 일단은 차가 먼저 말을 쫓을까요? 아니면 차가 이렇게 들어올까요? 이렇게 그걸 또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이 차가 이 말을 쫓지 않으면은 기포를 하고 차가 먼저 이렇게 올라와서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이 마가 일단 진출해서 좀 형태 안 좋게 하기 위해서 요렇게 두는데, 요렇게 두면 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걸 가운데가 걸렸으니까 이걸 이렇게 당, 당겼을 때 어, 이 병을 아마 쫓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서 이거랑 이거랑 바뀌어도 나중에 이쪽에서 일단 기물들이, 상대분 기물들이 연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나중에 이렇게 차가 줄차를 쓰고 해서 이 상까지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차가 한번 이렇게 빠져볼까요? 아, 이게 뭐야? 일단은 장군을 먼저 칠까? 와, 잠깐만. 특이하게 잘 두시네. 자, 일단 뭐 마가 일단, 아, 여기 조를 먼저 올릴게요. 이 차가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이 마가 걸려, 걸려지면서 마가 이쪽으로 빠질 거예요. 네, 그러면 요로 빠져서 일단 장군 치겠다고 얘기를 하고요. 어차피 이 병을 이렇게 넘기기에는, 열기에는 좀 부담될 거예요, 상대분이. 죽으니까. 근데 이분 잘 두신다. 근데 전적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어, 와, 제가 이 자리를 피하면은 이렇게 올리는 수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직 안 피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마가 이렇게 나가면은 포로 이걸 잡을 수가 있네. 그래서 이 마도 못 나가겠어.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네, 이거 올리려나? 자, 일단 이렇게 두고, 음, 우선 이게 선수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뭐 포로 잡든지 이걸로 잡든지 할 거고요. 어... 와, 이거 좀 어렵네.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둬야지 나중에 마가 한번 떠서 이쪽 가서 두 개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상대분도 굉장히 잘 두셨네. 자, 지금은 뭐 딱히 공격할 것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궁을 내릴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중앙상이 나오면 산길이 된다. 그걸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 음, 뭐 중포를 하든 뭘 하든 하겠죠. 일단 사 닫고, 그 다음에 뭐 포를 옆으로 넘기고 싶다 이런 뜻인가? 일단은 궁을 좀 이렇게 틀어볼까요? 그러면 아마 포가 이렇게 올 것 같아요. 자, 여기를 걸고, 이건 이제 상대방 수를 예, 예측을 하고 이렇게 두는 건데, 자, 이렇게 뒀을 때 대차를 하자고 했을 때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이게 두 자리 급수에서 <laughs> 나오는 진짜 어처구니 없는 실수가 나왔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첫 판도 그렇고 두 번째 판도 그렇고 제가 잘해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게 상대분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 것만 이렇게 받아 먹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이번엔 맞상장기네요. 근데 상대분이 귀마부터 나온 거는 좋은 수입니다. 맞상장기는 원래 되도록이면 두지 않으면 좋은데, 일단 첫째, 첫 번째 수는 귀마가 먼저 나오는 수가 정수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포전을 안 할, 할 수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귀마 쪽 찾기를 열어주고 똑같은 모양으로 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포가 넘어서 차를 걸 수 있다. 그런 부분 조심해야 되고, 자, 이제 쫓았으니까 뭐 차가 오던지 이렇게 할 건데 안 오면은 상이 먼저 나가고요. 이 기포했을 때 어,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두네? 요거는 모르겠다. 왜 이렇게 뒀는지 일단 모르겠는데 일단 나가고, 일단 후수 입장이기 때문에 그냥 바꿔준다는 느낌으로 장기를 두시면 됩니다. 음, 요게 조금 더 좀 넓게 생각을 해보면 때리면은 졸로는 못 먹고 마로 잡겠죠. 그때 요렇게 해서 죽인다. 이마가 이렇게 들어가네. 좋아요. 또 뭐 이렇게 두죠. 그럼 때리고 명 맞고 마가 이렇게 올라 그랬는데, 아, 잠깐만요. 이거는 너무나도 간단한 게 여기를 때려. 그러면 상에 걸리니까 뭐 어떻게 두겠지. 일단 상에 걸렸으니까 잡던지 피하던지 하겠죠? 안 피하네?
와, 그러면 차가 일단 한 칸 들어설게요. 요거는 뭐 돌아오진 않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추측해 볼 수 있는 수는 상으로 여기를 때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이분도 잘 두시는 분인데? 어? 근데 이렇게 전적이 오래됐는데 <laughs> 이렇게 두시지? 아, 그럴듯하네요. 좋아요. 이건 안 잡을 수가 없죠. 차가 걸렸으니까. 그럼 여기서 일단 선택을 해봐야겠는데, 때린다, 먹는다, 간다. 일단은 말을 먼저 이렇게 쫓아볼게요. 그럼 차가 따라 들어오던지 이 차가 오던지 마가 피하던지 셋 중에 하나 하겠죠. 그런데 이제 가운데 졸이 지금 갈만한 자리가 없다. 차가 그러면 나가서 이걸 쫓으면 되겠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아, 그럼 일단 장군을 치면 살을 올릴 수밖에 없네. 그러면 요걸 때리고, 그러면 뭐 천궁을 할 수밖에 없, 없겠네? 아, 이야, 이런 수가 있었어? 그럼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요거는 뭐 잡아줘야 되고. 자, 이렇게 두면은 제가 요렇게 뒀을 때 상이 지금 못 움직이는 상황이죠. 차가 죽으니까. 당장 뭐 이걸 잡아도 됐었는데 뭔가 선수를 뺏기는 기분이라서 이렇게 뒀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상도 이, 조, 이 정도로 떠갖고 좀 활용을 해, 해보고자 해서 둔 거예요. 살짝 여러분들하고 보법이 다른 행마죠. 그 상대 기물을 못 움직이게 하는 거. 요걸 기억해 두세요. 아, 그러면 일단은 장군을 칠 수 있어. 그럼 궁이 틀겠죠? 갈 수 있는 자리가 밑에 하나밖에 없네요. 그러면 요거 잡아주고, 이 말은 뭐 신경 쓸 필요 없겠죠. 여기서도 일단 이 차만 없으면, 이 차만 이 선에서 벗어나면은 외통이 나오거든요. 네, 라비님 이거 몇 판 두고 바로 구단 갈 겁니다. 이게 막 급장기 막판인 것 같아요. 아, 보십시오. 이 말을 공짜로 줄 겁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 이게 여기 가운데를 잡아주고 있잖아. 그래서 궁이 여기에 있을 때 앞에서 장군을 치면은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서 포를 노리면은 포가 앞으로 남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이걸 주면은 이제 기물이 죽는 거잖아요. 아, 근데 내가 이걸 상이 나오는 수를 간과를 했네? 간과를 했어. 와. 자, 그러면 여기 장군도 있고 지금 차도 걸려 있어요. 어떤 수를 두는 게 좋을까? 일단은 이득 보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뭐야, 이분 전적에 비해서 너무 잘 두시는데? 어, 여기 차길이잖아. <laughs> 산길이잖아요, 산길. <laughs> 그쵸? 아, 이게 문제구나. 아, 잡아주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육 급이 올라왔습니다.